노으른자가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어떤 계획.
음, 사실상 모든 개편은 진주의 문제의식에서부터 늘 시작되는 편이죠.
예, 원래 우리 노으른자는 진주를 위한, 진주에 의한, 예, 진주에 대한, 뭐야, 맞아요 이거?
<laughs>
진주 중심으로 간다.
아니, 나는 내가 제일 중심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러기에는 너무 무관심해. 아, 우리
아, 아니, 전 사실 이렇게 너무 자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좀 반응이 썩 좋지 않은 것 같으면 또 다른 걸로 바꿔보고 바꿔보고, 어, 유띵 뉴스, 그게 이제 내가 생각하는 중요한 뉴스, 그래서 세대별 생각하는 중요한 뉴스를 하자라고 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유띵 라이브로 처리하자라고 해서 이제 라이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 이거 비슷비슷하지 않냐 컨텐츠가, 이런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뭔가 야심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고요. 그 프로젝트가 뭔지는 말하지 않기로 했고요.
<laughs>
<laughs> 뭔가 준비를 지금 시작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당분간, 어, 유띵 라이브, 월요일날 유띵 라이브를 안 하려고 합니다. 한 이 주 후에는, 음, 네네.
한 결, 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바로는 아니고 한 이 주, 삼 주? 형님이 인공눈물 쓰신다고. 사실 저는 눈이 되게 좋았어요.
예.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아, 내가 이제 젊었을 때란 말을 쓴단 말이야.
지금도 젊습니다. 음, 음, 어렸을 때.
예, 어렸을 때. 예.
<laughs> 자, 제가 이제 뭉클했슈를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자꾸, 잠깐만요. 저기 좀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껌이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얘가 갑자기 외로, 외로워졌는데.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월에 좋은 인권보도가 무엇이 있었나라는 건데요. 먼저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것은요. 어, 대구 엠비씨에서 보도한 것입니다. 작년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대구가 소수자 혐오와 같은 혐오를 대구 지역 전체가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 대구 엠비씨에서 이제 그 대구가 혐오를 경험했기 때문에 오히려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혐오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역으로 생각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에 착안한 것 같아요.
음. 약간 그래서 보도가 그라데이션식으로.
라는 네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진행을 합니다.
예.
이월 십팔일 날 보도였는데요. 어, 코로나가 우리에게 건강을 해치기도 했지만은 혐오와 차별이라는 또 다른 상처를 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 일 년을 맞아서 사회 곳곳에 퍼진 혐오와 차별을 짚어보겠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서 첫 번째로 대구가 겪었던 이야기를 했는데요. 대구 사람들은 음식을 먹고 싶어도 수도권 음식점에서 거부당했고, 일을 하고 싶어도 배제가 됐었고, 심지어 화물차 업자가 그 대구 사람이라는, 그래서 대구 차네요 그러면서 어, 네네.
음. 아, 이거 그럼 대구 가겠네 그러면서
그러면서 안 된다.
어, 일을 안 주는 거야.
배차, 어, 배차에서 이, 예, 일을 못하게 된 경우도 있고요.
일을. 배차를 안 해주는 거야. 야, 진짜 비참하겠더라 그거는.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아이 산모가 병원에 출산을 하기 위해서 서울 병원에 왔는데 대구 산모죠.
그런데 출산하고 나서 아이는 그대로 병원에 있대 산모는 더 이상 병원에 계실 수 없다라고 하면서 바로 대구로 방출시킨 일도 있었다.
음, 그러니까 다른 도시에서.
대부분의 서울 대형 병원이 대구 경북 환자들에게 그 전화를 해서 진료를 거부하겠다고 하거나 실제로 거부하거나 미루거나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소장 기억나세요? 그때 조선일보가 그런 분위기를 틈타서 아, 보건소도 거부했다 라는 엄청난 오보를 냈었죠.
음. 네, 맞아요. 네, 네. 인터뷰를 실어주거든요. 기존 사회적 소수자들과 굉장히 유사한 경험이었다.
음, 크, 그치 이거지.
차별과 폐지를 경험했다.
음.
여러분들이. 대구 시민들도 이런 경험들을 누구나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사회적 소수자들이 경험하고 있는 어떤 배제나 차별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었다.
아, 야, 이 좋은 보도야.
라고 그 상황을, 예, 그 상황을 짚었습니다.
예. 계기가 됐다고 보도했지만 그렇게 느껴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은 그렇죠.
<laughs> 공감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서 바로 이어지는 게, 어, 이태원 클럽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성소수자를 향한 마녀사냥이 극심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 성소수자가 당했던 그 상황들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당연히 이제 뭐 마스크를 사는 것조차 마스크를 사러 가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이 보도에서는 어떤 말을 마지막에 정말 제가 좋게 생각한 건 이건데, 대구 엠비씨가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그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의견을 묻습니다.
야, 진짜 팍팍 나가네 진도를.
네. 네. 코로나십구가 발생해서 가장 심각한 그 차별을 경험했던, 혐오를 경험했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어, 대구 경북 지-, 그 의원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물었다라고.
그렇지. 대구 경북 의원들은 당해봤으니까 더 적극적으로 법을 제정해야지.
음. 네. 스물다섯 명이래요. 대구 경북 국회의원이. 그런데 이 중에서 아홉 명만 답을 했고요. 성소수자를 향한 혐오 표현은 국회의원 모두 안 된다고 말했지만은 신천지를 향해서는 한 명이 해도 된다라고 <laughs> 했고 여덟 명이 안 된다고 했대요.
<laughs>
그런, 그, 그리고 더 웃긴 것은 결과적으로 차별금지법은 여덟 명이 반대했다라는 거예요. 그 의견 중 성소수자 혐오는 하면 안 된대.
반대했다고? 아. 근데 차별금지법은 왜 또 안 돼?
하면 안 되지만, 네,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건 반대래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반대 이유로는 이미 여러 현행법에 차별금지가 들어있고 대구 엠비씨가 굉장히 좋은 보도여서요. 어, 이것도 굉장히 슬픈 내용이었어요. 그죠? 뉴, SBS 의 뉴스토리라는 예, 코너에서 사인코드 엑스 오십삼 숨겨진 아사를 찾아서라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아, 이건 진짜 눈물 나서 못 보겠더라. 음.
지난해 오월에 경남 사천의 한 컨테이너 박스에서 심하게 부패한 시신 한 구가 발견됐는데, 어, 이 시신의 사인을 보니까 굶주림에 시달리다가 돌아가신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어, 지디피 기준 세계 경제대국 십 위인 대한민국에서 비자발적으로 굶어 죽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시는데, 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어, 기아사가 오십칠 명이나 되었다고 하고요. 어, 이게 매년 열두 명가량인데요. 근데 이 숫자가 이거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거예요.
음.
대부분의 기아사가 홀로 고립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데다가 오랜 시간 그 시간이 경과된 다음에 어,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음, 부패 뭐 이런 상황이 많아서 실직과 가난, 질병 등 이 사회적 고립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복지사각지대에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 어, 실제로 있다.
음.
그러니 우리가 이것에 대한 대안을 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여러분 이 뉴스토리는, 뉴스토리는 그냥 영상이거든요.
음. 네. 네.
이렇게 읽어야 되는 기사가 아니라서 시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보실 수 있으니까 이 뉴스토리는 꼭 영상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한국일보의 좋은 보도를 좀 갖고 왔는데요.
아, 한국일보가 요새 전반적으로 기사가 좀 괜찮습니다.
어. 참 좋아요. 자, 제가 봤던 거는요, 혜린이의 비극과 사이버 불링이라는, 그러니까 사이버 불링이라는 게 사실 인터넷으로 왕따를 한다는 괴롭힘을, 괴롭힘을 한다.
네. 그러니까 인터넷상의 댓글 같은 거나 아니면은 카톡 같은 걸로 집단 괴롭힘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제 혜린이라고 어, 하는 여고생이 성폭행 피해 여고생인데요. 이 친구가 이제 사이버불링을 당하면서 어, 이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사이버불링의 문제점을 굉장히 잘 정리한 보도예요.
음.
아이를 낳는, 낳아서 학교 뭐 유치원에 보내는 순간부터 항상 내 아이가 피해자가 되면 어떡하지?
네.
가해자가 되면 어떡하지? 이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이 주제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정독해서 읽어보실 만한 그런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모바일 사회로 우리가 넘어오면서 정보의 개방성이라든가 접근성 그리고 수평적인 어떤 미디어 활동 이런 게 보장되는 것만큼 아주 어두운 이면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게 바로 이 사이버불링입니다.
네, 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누구에게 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음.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안녕.
안녕.
좋은 밤 되세요. 뿅.